여러분들 23일? 23일? 제가 23일이면 내일까지인데? 아, 오늘 여러분들 제가 이거 다 깹니다. 오늘 안에. 와우! 까마귀를 과연 제가 물리치고 악몽에서 깨어날 수 있을까요?
없어요.
점점.
안녕하세요. 저는 꼬마파티입니다.
예, 이어야죠, 당연히. 재도전. 네! 이어야죠. 벌 쓰고 있는 거야, 얘? 근데 이거 좀. 여긴 들어갈 수 없는 것 같은데요? 과연?
뭘 한 개를 망가뜨려야 돼.
헉? 아, 여긴 것 같아요, 여기.
빨리 빨리 숨어.
맞죠? 오케이. 아, 까마귀 진짜 뭐냐? 얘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? 무서워. 이거. 아니, 피아노 냄새를 왜 맡는 거지? <laughs>
개 아니야? 개?
아, 역시 바뀌었죠. 한번 숨어줘야 돼, 이렇게. 아, 착신아의 소리. 아, 또 이거 나와. 진짜, 아, 얘 말대로 최악의 그거네요. 너 이름이 뭐였지? 나 갑자기 까먹었어.
누구?
여기는, 뭐야, 이거! <laughs>
죽을 것 같아.
아이고, 저거 외나무 다리를 타야 되는군요. 이거 뭔가 좀 신비로운데? 아, 여기 조심히 가봐야겠습니다.
이거 빨리 가야 돼.
헉, 아, 이거 미끄러지는 거라. 헐, 뭐 빨리 가야 되는 거죠?
이게 빨리 가야 돼. 이게 떨어지는 외다리일 수도 있거든요.
네, 떨어지는 외다리. 뭔지 몰라요. 저 그냥 갑니다.
근데도 그거. 야, 이거 말고 다른 싱글 스토리에서 저렇게 생긴 외나무 다리가 막 떨어진 거 있어가지고.
아, 근데 벌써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벌써 이러겠습니까? 이제 저장했죠? 왠지 밑으로 떨어지는 건가? 볼게요.
저 인형 만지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왠지.
당연히 이제 이거 어떻게 되죠?
까마귀가
에, 까마귀가 와서
하면서 잘
여기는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. 아닌가? 아, 야, 되네. 안 되는 줄 알았어.
밟아도 돼요?
아, 저기는 들어갈 필요가 없었네.
아, 저 코인을 얻으러 가기 위해 제가 이거 다시 타고 가보고. 이런 망할. <laughs> 나 왜 건넌 거지, 저기는? 건널 필요가 없었던 것 같은데, 근데 왜 자동 저장이 된 거지? 뭐죠, 이거? 여기로 나가면 되는 것 같아요. 아, 저거를 풀어야지 이게 생기는, 아, 열쇠? 열쇠 가져오라고 나오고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는 거 아니야? 오케이. 여기 없으면 있을 데가 없어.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해 출구를 찾아보자. 이건 또 뭐냐고! 주추야! 하! 아샤바샤바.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. 미끄러져 다치진 않는데 여기서, 아, 여기 그 예지가 김연아가 되는 겁니까?
<laughs>
아, 왜 이래 이거?
김예지.
조예지죠.
아니, 김연아랑 조예지를 합해서.
김예지, 그러네, 김예지. 아니, 나갈 수가 없어! 이거 어떻게 나가라고!
알겠다. 일단 그쪽으로 가야 돼요. 이쪽.
아니, 갈 수가 없으니까 제가 이러고 있죠, 지금. 아, 이거 어떻게 가, 이거!
인가요? 어? 알겠다.
어떡해요?
저쪽에서 멈춰서 앞으로 가야 되는.
잠깐, 오케이. 여기서 지금 못 나가고 있잖아.
<laughs>
저 지금 어떡하는 거죠? 안 돼!
그것이 문제로다.
아이씨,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? 한기가 서린 건가? 진짜 한기가 서리다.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?
이거, 아, 이거 잠깐만요. 저것 좀,
잠깐만요. 여기를, 아, 여기 꺾어지면 다시 못 틀죠. 어떻게 가야 돼? 이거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몰라, 내가.
나 열쇠 알 것 같아, 어딘지.
어디 있는데요?
저기 있는 것 같아. 아, 없어!
얘는 반짝이는 데만 있어요.
어?
아, 여기.
어?
어쩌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.
비트코인 왜 안 받으신?
비트코인 아니에요!
그럼요. 고양이?
<laughs> 스페셜 동전이라 들었던 것 같은데, 저는.
야!
What? 미스터리 코인이군요. 예, 스페셜 동전이 아니고 <laughs> 예, 그냥 스페셜 코인이었습니다.
응. 비트코인도 아닌
이제 좀, 아, 네, 미스터리.
미스터리라고요. 어렵네. 하다 보면 어려워요.
예, 이게 참 쉬운 게 아니에요.
그러게요. 못 가!
아, 못 가겠다고. 여기서 어떻게 가. 아, 여기서 위로 올라가서 틀면 되지 않을까요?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.
김예지.
김예지가 돼. 김예지.
김예지가 엄청 지금 못하고 있는데요.
아, 이거 안 틀어져!
뜨거?
헤이! <laughs> 어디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나? 아니, 이거 옆으로 안 틀어진다니까?
잘하면 되겠죠?
잠시만요. 여기까지 내가 지하 감 잡았어요. 지하 감 잡았어요. 이게 핸드폰으로 하는 거라. 이게 장애물들을 최대한 많이 부딪혀서 다녀야 되거든요. 내가 봤을 때 그래. 그래갖고 여기에서 숯? 헛? 아, 뭐야 이거? 숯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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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다시 돌아가 봅시다. 아, 위로 안 올라가! <laughs> 헛? 아이, 아니요.
도와줄까요? 저 장애물을 쓰지 마세요. 저 장애물.
아, 조용해봐. 이 착신아리. 헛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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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아주 양초에 부딪혀서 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, 제가 봤을 때는. 지금 갈 방법이 없어. 헛, 헛, 헛. 아, 이게, 봐봐요. 안 부딪혀서 가야 돼. 저게 안 부딪혀서 가야 돼. 아, 근데 이게 바로 여기서 꺾인단 말이지. 여기서 그냥 직진으로 갈 수도 있겠는데? 아한. 여기. 헛? 아, 못 가. 여기 어디야? 어떻게 가야 돼? 그럼 이게 바로 꺾인단 말이죠. 어떻게 가야 되지? 이쪽에서 타야겠다. 헛? 헛? 안 돼! 한 칸 앞으로 가서 여기서 타야겠군요. 헛? 헛? 아, 저기 바로 위로 좀 더 올라가서 내려가야겠다. 헛? 헛? 아니, 그쪽 들어가지 말고. 헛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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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? 아, 어떻게 내려가야 되지? 아니, 왜 이렇게. 거기서 바로 아래로.
예, 이거 저기 양초에 부딪히려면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? 양초에 부딪힐 방법을 찾아봅시다. 부딪히면 이제 쫙 꺾이거든요? 좀 위에서 가봐야겠어. 어? 안 되는데. 자, 알았어. 예, 부딪힐게요. 부딪혀야 되는데 지금 어딘가에 부딪혀야 되는데 지금 부딪힐 데가 없어. Oh my god. 다시 위로 쭉 올라가서 꺾고 꺾고 여기서 부딪히고 여기서 부딪히고 내려가서 양초 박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? 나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어떻게 가야 되지? 알긴 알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여기를 갈 수 있는 방법이 마땅치가 않아서 그래, 여기 위로. 그 다음에 쑥 내려와. 안 돼! 내가 여기 막히죠. 망했지. 막히는데 여기는 그럼 어디서 있어야 되는 거지? 여기도 왜 관통이 되는? 아, 양초를 바꿔 가야 되는 건데 한 개가 서리고 뭐고. 참. <laughs> 역시 이런 깨는 것도 쉬운 게 아니군요. 지금 이것만 계속 붙잡고. 아니, 여기 치워야 되는데 어떻게 갈 수 있는 방법 없어. 그냥 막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. 그거 갈 수 있는 방법. 잠깐만요. 방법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. 저쪽으로 가야 돼. 헛! 잠깐, 아. 딱, 거칠 방법이 없는데.
알았어요. 크게 돌아볼게요. 헛! 안 돼.
생각났다.
뭔데요?
일단 저기 이렇게 네모가 대각선으로 두 곳으로 돼 있는 곳 있잖아요. 그쪽 위로 가가지고 그 기둥 가가지고 그 아래로 가서 바로 촛불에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아니, 있지 않을까? <laughs> 있지 않을까라고요? 아니, 저는
그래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지금, 난감한데? 막혀갖고 갈 데가 없어요. 헛? 이게, 헛! 안 돼! 이거 촛불에 튕겨서 지하 가야 되는데. 아, 촛불에 튕겨서 갈 방법이 없어. 아니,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?
난 알긴 아는데
알긴 아는데 어떻게 가는지 모르잖아요.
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.
아, 진짜! 잠깐만. 나 알았어.
알겠지?
알겠어요.
누나도.
어? 다시 해봐요.
이거
오케이. 뭔지 알았어. 우선 저기에 삭?
응?
아니, 거기 근데 걸칠 수 있는 방법이 없어. 이렇게 잠깐. 저기서 아래로. 아래로 가면 쭉 내려가죠. 갈 수가 없어요, 여기서. 잠깐. 아, 뭔지 알 것 같기도 한데. 아, 오케이, 뭔지 알았어.
저도요.
뭔지 알겠다면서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.
알긴 아는데
나도 알 것 아, 저도 뭔지 알 것 같아요.
저쪽으로 가가지고
알아, 나도. 아니까 그만 좀 설명해 주세요. 꼬마 파프리카님.
네.
설명충 아니시면 그만하세요.
됐지?
오케이, 됐죠. 알고 있었어요, 나도. 헛.
헛. 잘못하면 빠지죠, 여기. 헐. 재도전. 네. 도대체 어디 문이 생기는 건가요? 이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히 출구를 찾아보자.
저쪽 아닌가? 아, 막혔네.
막혔잖아요. 왜 당연한 걸 모르시죠? 지금 여기 갇혀있고 나갈 수도 없잖아요. 예?
응?
뭐 하시는 거죠? 저희 잘못 갔다가 죽는다고. 응? 아우, 망했다. <laughs> 아, 여기는 구멍 빠지는 데까지 있어갖고 어디 갈래야 갈 수가 없는데. 헐. 계속하죠. 아우씨. 어떻게 가야 돼? 하, 경로를 볼게요.
알겠긴 알겠는데.
헐.
알겠긴 알겠는데. 아, 못 알겠다, 이제.
아, 어디로 들어간지 알 것 같아요, 이제. 여기를 어떻게 나와야 되는 거죠?
저쪽 맨 끝으로 한번 가봐요.
헐, 이제 막다른 길이에요. 그때가 헛!
막혀있을 수도.
오, 대박. 잠깐만, 잠깐만, 여기로 가면 되잖아.
어?
헛!
내 말이 맞네.
나도 알고 있었어요. 헐, 대박. 깼어. 여기를 기페나 이제 가스 안 쓸 수 있겠어. 아, 왜 이렇게 이거 많이 주냐?
에헤.
드디어 끝나는 건가?
내가 다 알려줬기 때문에
아니에요. 저도 잘 알고 있었어요.
알고 있었어요?
네. 조건을 찾아? 촛불? 야, 촛불? 촛불이 조건이야?
저 밟으면 그 까마귀 나오는데, 까마귀 나오는데, 까마귀.
<clears throat> 이게 촛불을 켜야 되는 건가? 대박. 뭔지?
그러면 까마귀 나오지 않을까요?
헐. 대박. 뭐가 됐는데?
까마귀 나오는 건가?
빠밤 했는데?
저 밟으면 안 돼요, 저 인형.
그거 알아요.
알죠?
네, 알고 있어요. 오, 예시 긴. 까마귀 친구 또 왔어요.
까마귀 등장.
잘 가.
혹시 갔나? 또 밟으면 망해요.
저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. 하긴 저희 쓰레기일 리가 없죠. 아, 아까 얼음에 너무 중독돼갖고 지금. 뭐야? 갑자기. 헐.
튀세요.
아, 안 돼요! 네. 아, 뭐야?
그래도 촛불 킨 것만으로도 잘한 거죠.
과연요? 아, 얘가 잠들어 있네. 이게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얘 가끔씩 애가 살아 움직일 때가 있네. 아, 나 무서워. 지금 자고 있어요, 친구들이 다. 왜 굳이 친구들이라고?
인형?
열릴 것 같지 않다.
촛불을 다 켜야 돼, 일단.
이 가까운 데가.
깍 소리 나면 바로 저 촛불을 12개 키면
에? 헐.
망했다.
됐다. 아, 아니 왜? 마직. 네.
빠디.
얘는 쉬었어요. 아니.
알겠다. 저쪽에 셋 중에 한 촛불은 키면 어떻게 뭐 그 까마귀님이 등장하는 촛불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?
저 맨 마지막 한, 역시나. 빨리요.
됐다, 숨었죠.
다행이죠.
아이, 까마귀한테 안 들키면서 이거를 해야 되는군요.
님 사라짐.
이메일 로보가 도착했는데. 아, 뭐야, 다시 다 꺼졌음! 아, 싫어?
당연하죠.
아니, 까마귀가 나타났으면, 아, 얘도 다 꺼졌네. 까마귀가 오지 못하도록?
까마귀는 불빛을 싫어하지 않을까요?
아, 이거 불 켜니까 오는 건가? 그냥 여지껏 불 많잖아요.
불을 켜면 실명 걸리지 않을까요?
아, 거참.
실명 걸릴 수도 있을 것.
어, 빠밤.
님 뒤에 바이.
재도전. 흑. 내 링크 하나 남았어.